간다.
네.
알라는 색이다. 맞나?
알라님은 이.
지금 그럼 최하층에서 만납시다. 어떻습니까?
이미 최하층에 있네.
나 지금 최하층이네.
말하게.
어디? 여기 있군.
야, 근데 이거
뭐야?
왜 그러나? 타 죽었군.
저 지금 타 죽었네.
도대체 능력이 뭐길래 타 죽는 거지?
내 능력은 싹둑싹둑 열매였다.
그런 컨트롤로 지금 팀을 하자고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아, 저기 그게 아니라 거기 구멍이 있네. 조심해야 됩니다.
그걸 못 본 자네 잘못 아닌가?
아니다, 아닙니다. 아니네, 아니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돼? 야, 멘틀이 깨질 정도라면 도대체 능력이 어떤 능력이라는 거지? 멘틀을 깰 수 있는 능력이 있나? 설마 검은샘은 아닐 텐. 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이거 독을 뭐, 아! 아, 이거 독을 먹은 상태로 가야 돼? 이거 깰 수 있나?
그거 독 맞고 가야 되네.
야, 이거 민폐, 이거 민폐 아닙니까? 아, 잠깐만요. 전화인데. 뭐 이렇게 전화해?
예, 예.
뭔가
어이, 내가 뭘 발견한 줄 아나? 내가 소리소리 열매를 발견했다네.
이런 주인이 뺏겼군. 아, 이거 어떻게 가지 이거?
소리야, 자네에게 한 번쯤 양도해보고 싶었어.
아!
<laughs> <clears throat>
지나갈 수가 없구만 여기.
어이, 소리소리 열매를 먹고 싶으면 지하층으로 오시게.
아우, 아우야, 아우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네. 아!
뭐, 왜 그런가?
이동 통로가 다 깨졌네. 독독 때문에. 아우,
그거 메리네. <laughs>
아우, 이거 못 지나간다 이거. 저기는 못 지나가겠다. 아우, 야, 아우,
사실 계단이 하나가 더 있지.
아우. 야, 저거 멘탈 깨졌다면 능력이 어떤 능력이라는 거지? 어, 됐다.
아마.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와. 안 됐다. 싸움을 빨리 이끌어 나가겠구만. 이거 이 상태로는 안 되겠어.
아니, 마일드로상. 지금 우리 만나게. 내 지금 글로 가겠네.
난 최하층으로 할 수 없다. <clears throat> 얼음 지역으로 가라.
알겠네.
소리소리 열매는 나중에 찾아가도록 하지.
도착하면 전화.
난 지금 이 능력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다.
그렇군. 그러면 미련 갖지 않겠네.
알겠네.
그럼 나도 한번 얼음층으로 가보도록 하지. 자네를 만나고 싶으니까 말이야.
바로 죽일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조심하게. 나의 칼날은 날카로우니까 말이지.
오래한 노력은 매우 강력한 노력이지.
어? 잠깐만. 아, 저거 아니구나. 아무튼 더 이상 너희 둘의 대화가 없어졌기 때문에 난 새로운 대화를 찾으러 가겠다. 우리 노예한테 전화 좀 해볼까?
여보세요?
노예야.
네네네.
야, 슬 죽을 때 되지 않았니? 심심한데 나.
심심하십니까?
어.
와, 벌써 죽을 때 왔어요, 저? 아, 저 죽으면은 뭐, 아주 솔깃한 이야기 못 들으실 때도 저 죽일 겁니까?
괜찮은데? 그럼 내가 알아서 문제 해결해 나갈게.
문제 해결, 나가신다고요?
일단 너는 얼음적이 없는 거 보면 같으니까 너는 대충 딱 최하층에 있겠구만.
<laughs> 내가 전화 박스를 사용하였지. <laughs> 알바 아닌가?
알바 아니다. 나중에 나도 사용하면 되거든.
내가 지금 연두색을 알고 있는데 말이야.
<laughs> 나도 전화버스 이용하면 되네. <laughs>
자, 나는 확실히 알고 있는데 자네는 몇 번의 시행착오가 있을 텐데 말이야.
지금 날 협박하는 건가?
그래. 아이, 그런 게 아니라 설득하는 거지. 어떻게 설득을 협박으로 하십니까? 아이, 얘기.
저기요. 시즌2 맵을 돌입했지 않았습니까?
그러지, 그러지.
그럼 킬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런 사탕발림에 넘어가서 당신을 또 안 죽이고 또 가만히 있다 보면 또 당신 또 잡지 못해가지고 또 시간 또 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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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떡할 겁니까? 그렇게 안 할 자신이 있다면 당신의 소원을 들어드리도록 하지.
결론은 지금 나를 잡거나 아니면 내가 누구를 잡거나 하라는 소리요?
그러면 닭 하나 먹으면서 수다 하나 떨까?
어허, 우리 다과 한 잔 먹어볼까요?
지금 잡으러 간다 그러면.
좋다. 내가 지금 나는 얼음 지역에 있다.
어? 그래? 얼음저 어디 있나?
얼음 지역에 있다.
어? 저기 이름표 하나 보이는데?
잘 보일 텐데 말이야.
어, 잠깐만, 저쪽 이름표 하나 보였었는데?
난 지금 올라와 있다.
어?
내가 안 보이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건. 난 지금 정말 대놓고 얼음 지역을 활보하고 있지.
지금 약 올리는 건가?
아닙니다.
노예가 날 약 올릴 줄이야.
아닙니다.
널 잡으러 가주겠다.
뭐야, 빠졌어. 뭐야.
어? 빠졌다고?
됐어.
F4 버튼 플레이. 저기 있군.
난
<laughs> 람각!
<laughs>
잠깐만, 월버! 하!
맵파기라는 걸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못 잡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건가 혹시?
아니란 말씀 아니신가? 그러니 내 위치를 당당히 말해줬지.
람각!
아유, 지형 통과에도 한계가 있어 보이는구만. <laughs>
너 진짜 잡는다? 나 몰라 이제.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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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너
여러분들, 이게 바로 하루살이의 최후입니다. <laughs>
나에겐 월보가 있어. 너보다 이동 속도가 빨라.
뭐, 왜?
안녕. 람가크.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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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이렇게 빨라? 뭐야, 뭐야, 잠시만.
아, 안녕? 어떻게 할래? 안녕?
원하는 게 뭐야? 내가 죽거나 내가 누군가를 잡는 걸 당연히 원하겠지 뭐.
빨리 잡을 건가 어떻게 할 거야? 지금 여기 지금 놀러 소풍 온 게 아니야. 너가 누군가를 잡아야지 내가 한시름 놀 거 아닌가? 지금 이게 한가롭게 좀 돌아다닐 때야?
그런데 근데 흰색을 몰라서. 제가 말드님 좀 확실히 아는 게 없어서 지금.
너가 지금 연두색을 알고 있다고 하지 않았나?
그래서 연두색은 알고 있습니다.
그게 거짓말이면은 넌 바로 즉사다, 얘 앞에서.
그래요?
얘기해보게나.
연두색은 코알라님, 알라님입니다.
오, 근데 어딜 이렇게 자꾸 도망가? 어?
아, 여기 있는 거잖아, 여기. 이 정도면 도망간 것도 아니다.
어딜? 반말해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몇 칸 따라? 몇 칸 따라?
몇 칸 하면은 한 칸, 한 칸? 아니, 반 칸?
이게 어디 도망갔어?
여기 올라가고 있...
람격!
아니, 올라가고 있는데 또 그 사이 길을 끊어왔네. 아유, 정말.
올라오면 되지.
그렇네, 그렇네. 아니, 똑똑해.
너는 지금 바로 너가 잡아야 될 색깔을 빨리 찾으러 가거라.
아, 흰색이. 그러면은, 아, 예, 알겠습니다.
너가 점점 늦어지면 늦을수록 내가 지루해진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우리 흰색을 제가, 10분 만에 잡아보겠습니다.
그럼 난 10분 동안 뭘 해야 되지?
그럼 기다려봐요. 10분도 안 돼서 끝날 수 있어.
잠시 기다려주지 그러면.
감사합니다. 아우, 무서워.
야, 이게 뚫리지가 않아가지고 이게 지나갈 수가 없네. 독독 때문에. 아무튼 알겠네. 끝내.
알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어떡하지? 이거 독독 때문에 이거 지나갈 수가 없어. 아, 위층으로 올라가자. 어? 오케이, 됐어. 와, 살았다. 아, 독독, 아, 저기요. 독 계단에다가 <laughs> 깔지 맙시다. 아, 야, 이거 너 너무하네, 저거. 야, 독을 계단에다 깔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아! 이거 도대체 그 독을 어디 어디다 깔아놓은 거야, 이거? 지나가는 곳곳에다가 다 깔고 있잖아. 오케이. 난 이 지형이 있어야겠다. 이 지형이 나한테 좀 최적합된 곳인 것 같아. 이 지형이 제일 괜찮네. 어? 잠깐만. 어? 헛!
람각. 드디어 만났군. 봤으면 전화를 해. 봤으면.
아, 여보세요. 이보게.
뭐야?
이보게 자네. 너와 함께 이 세계를
아, 왜 이렇게 어색해 얘는 또.
<laughs> 너와 함께 이 세계 평화를 위해서 싸우지 않겠노?
세계 평화?
그렇네.
지금 우리가 전쟁을 하고 있는 게 세계 평화가 될 수 있다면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전쟁이 세계 평화라고 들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는데 말이야.
아니네. 당신과 나 함께라면은 뭐든지 헤쳐나갈 수 있네.
당신 능력이 상당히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나는
안 돼!
잘 가게.
뭔 소리지? 잘 가게?
떨어진 게 아닌가?
다시 올라가면 되지 않나?
<laughs> 알겠네. 어떤가? 함께 해볼 생각이 있는가?
당신의 양털 색깔이 뭔지 알고 싶군.
그렇다면 그 증표로 내가 공유를 하도록 하지.
어딨나?
나 여기 뭐야, 스폰에서 바로 오면 있는 곳이네.
뭐 아까 우리 얼굴 마주치지 않았었나?
그렇네. 그 계단을 끝까지 올라왔네. 나는.
아, 그럼 내가 글로 가야 되는군. <laughs> 귀찮게 하는구만 진짜.
<laughs> 미안해.
기다리게. 어차피 난 월보가 있기 때문에 금방 갈 수 있어. 월보 써서 여기서 올라가면 되겠지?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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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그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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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그르. 저쪽 이름표 하나 보이는데? 저기 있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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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가운데네.
여긴가? 물 쪽에 있는 데인가 혹시?
아니 끝까지 올라와야 되네.
진짜 귀찮게 하는구만.
나 한번 내려가도록 하지 아니면.
어? 아, 다 깼구만. 저기구만. 스프링 열매 왔네. 람각.
아 여기 아 피 반칸 남아 깜짝 놀랐네.
뭔가
우리 함께 팀을 해볼 생각이 없나?
아까 얘기했지 않았나 그 사실은.
<laughs> 그러면 빨리 이리 오게. 양털을 색깔을 공유하지.
3. 준비됐나, 자네?
예.
<laughs> 있네. 3, 2, 1. 아니, 왜 안 되는 건가?
아니, one, go! 이렇게 해야지 바꿀 거 아닌가?
알겠네. 어? 지랑 열렸거든? 가장 높은 거.
아니, 뭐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예?
어? 아, 글로 올라가는 거구나.
저기, 여기
오, 저쪽이다.
있다. 어, 여기 있다.
난 자네 연두색이랑 알고 있지.
아. 자네, 좀만 기다리게.
여기서 물어보자. 여기서 물어봐서 만약에 마요가 연두색이라는 게 거짓말이 되면 나는 마요를 오늘 퍼블로 시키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알라가 연두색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만약 거짓말이 되면 저는 바로 퍼블로 갑니다. 퍼블은 참 재밌는 거란 말이디. 빨리 나라, 빨리 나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사라져, 빨리 사라져. 간다.
네.
알라는 연두색이다. 맞나?
알라님은 연두색이 맞습니다.
어? 알겠네.
여보세요?
따라오게. 거기 가만히 있게 일단.
무슨 소린가?
아, 아우, 안 돼. 거기서 공개하도록 하지.
<laughs> 왜?
각자 생각을 공개하자고.
여기 지금 사람이 너무 많네.
자, 하나,
여기서 해야겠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너 람각.
<laughs> 아, 나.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하나.
가까이 오지 마.
왜요?
멀리서 해, 멀리서.
아, 예, 알겠습니다.
너 허튼 서브다 해군 배 타고 간다, 나.
아, 알았어, 알았어.
자, 하나, 둘, 셋.
둘, 셋.
아, 너 진짜야.
아니, 고 하셔야지, 고. 고 하셔야 바꾸셔야 거 아닙니까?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고!
아.
빨리 공개 안 하시죠? 왜? 야! <laughs> 많이 들었다! 여기 오는 게 좋을 텐데! 여기 오는 게 좋을 텐데! 빨리 여기 앞에 오는 게 좋을 텐데!
<laughs> 잡을 수 없을 거다.
많이 들었다!
난 월보가 있기 때문이지. 아, 어? 막혔다.
많이 들었다!
죄송합니다! 야, 여기 왜 독밖에 없어, 근데. 아우!
많이 들었다!
독 때문에 안 돼, 독 때문에.
많이 들었다!
내려가기!
<laughs>
람각!
자네 그렇다면 나의 노예가 될 생각이 있나?
<laughs> 노예라고?
노예.
어리석구만 그래. 원하는 게 뭔가?
<laughs> 내 앞 색깔을 한번 알아보게.
네 앞색깔은 나잖아.
아니, 내, 아니지. 내 앞 색깔이면 노란색이 아닌가?
자네 연두색이잖아.
예.
그럼 자네 앞색깔은 당연히 파란색이지.
아, 근데 내 뒷색깔이네. 내 뒷색깔. 노란색을 한번 알아보게.
알겠습니다. 끊도록 하죠.
누굴 아는 즉시 나에게 전화하도록.
알겠습니다.
그럼!
뭐야 노예?
마련님 보셨습니까?
뭘 봐?
아, 제가 비록 제가 능력이 안 돼서 제가 제 다음 색깔을 잡지 못했지만 저의 거짓말로 인하여 한 사람을 잡았습니다.
어? 메리가 엉뚱 꼬리 잡아 탈락했다고?
그게 바로 <laughs> 제가 거짓말을 하였기 때문에 메리님은 진짜 줄 알고
야, 쟤는 어떻게 시즌2를 시작하나 1을 하나. 뭐 퍼블은 퍼블이다. 에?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
쟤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다. 야, 노예야.
예. 네네네.
오우야, 노란색을 알아와라.
아, 노란색이요?
그래.
아, 알겠습니다. 제가 노란색을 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알아와. 너랑 어차피 무관한 색이잖아, 그지?
그쵸, 그쵸.
빠르게 알아와.
네.
응? 둘 다 무슨 일인가?
모시모시.
머시머시. 어?
마일드님.
하이.
혹시 무슨 색깔, 뭐, 딴 색깔 알아낸 거 있으십니까? 야, 잠깐만.
아, 나는 두 명의 색깔을 알고 있지.
오!
오.
보시죠.
그것도 마요 색깔과
오.
람각.
야, 잠깐만! 나 죽어!
야, 뭐야, 뭐야. 저 밑에 있구나.
뭐야? 뭔 능력이야, 그게? 남각이에요?
야, 나한테 아무 능력 한번 써봐라.
빨리 이거 보세요.
진짜요?
중략, 중략.
어린.
다이에카이! 에테이!
뭐야. 중력, 중력.
아우, 야, 잠깐만, 일단 피해야 돼. 아, 저 불 때문에, 아, 잠깐만, 이거 불 진짜 늦게 꺼지는데, 이거 여기 물도 없는데, 여기?
그거 안 꺼져요.
그럼 네가 꺼져.
아, 야, 잠깐만.
오케이. 라임, 라임, 오.
야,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이거 지금 여기 물 있는 공간 한 군데 있구나. 맞다, 나 수영할 수 있어.
이케!
엥?
난 육식이거든.
헐.
오.
물 올라가.
말도 안 돼.
나 근데 이거 진짜 엄청 늦게 꺼져, 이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그거 한 3, 4분 걸릴걸요?
잠깐만. 올라가는 공간이 어디더라?
아니야, 안 꺼져, 이거.
그거 안 꺼지나?
응, 안 꺼져.
그럼 네가 꺼져.
아, 잠깐만.
오야, 깜짝아, 오야.
아, 마이니, 근데 이거 무장색 펀치 이거 사기인 거 아세요?
알 것 같긴 한데 지금 난 불부터 끄고 싶어. 나 이거 불 절대 안 꺼져, 이거.
아, 내가 침 뱉어드릴게요.
아, 이거 불 때문에 길이 어딘지도 모르겠어.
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 이거, 아, 잠만요. 저 따라오세요. 이거 물 있는 지역이 있었는데? 어디였지?
그러니까 물 있는 저기에 1층 더 올라가야 돼.
아, 그래요? 저 따라오세요.
아, 올라갔는데.
어디 가세요? 어디 가셨어?
어, 저기다. 여긴데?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도 계단
합!
여기도 길 있나?
여기다, 여기.
여기도 있나?
아, 빨리 올라야 돼, 빨리, 빨리 올라가야 돼. 아, 이 불 절대 안 꺼져.
내가 한번 써보고 싶었어.
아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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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삿, 따삿, 따삿.
이거 한번 써보고 싶었다.
빨리 불. 아, 올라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 아, 뜨거워. 아, 이 화상 2도, 화상 2도야 지금.
여기 아닌데?
이거 여기 아닌데?
아니, 여기 아닌데요?
뭐하냐?
<laughs> 오, 엄청 빨라.
어? 아니야, 1층도 올라가면 돼.
엄청 빨라.
여기 1층 더 올라가면 있어요?
1층 올라가면 있지, 당연히. 그냥 생 바다에 빠지면 돼.
아, 진짜요?
아, 맞아.
그래도 안 죽어?
육식이라셨지.
아.
빨리 와라, 와라, 와라!
빨리 그냥 빠져요.
뭐?
지금 빠져. 지금 빠져.
아! 아, 살았다.
워드라, 워드라.
와르르.
람각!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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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그래, 왜 그래요, 이거.
나 본능적으로 발사했다. 와,
어우.
야, 아무튼 나랑 거래를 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나타난 것 같은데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할까?
깜짝이야.